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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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했어, 수고했어. 아, 좋다. 나이스 피칭, 나이스 피칭, 나이스 피칭.
재원이 형이랑 형이랑 둘이서 홈런 얘기했는데 바로 홈런 쳐버렸어.
오늘 308호 시끄럽게 홈런 2개 나왔어.
다 가져갈까요? 방송 분량 지금 미쳤는데.
빨리 찍어, 빨리 빨리.
우리 앞에 있을까요? 저희?
선수들끼리?
문경 마지막입니다.
우리 마지막 아닌데. 문경에서 큰 애들이랑 하는 거 아니야?
우리는 많이 남았는데.
앞에 이 구조는 가운데 가운데.
왼팔 오른팔 듬직하다.
내년에 니하고 저기 정의산이 옆에 서야지.
아, 정의산 좀 약한데. 정의산 좀 약한데.
나이스 해야 된다.
가운데로 가운데 오세요. 혹시 가운데 오세요.
홈런 선물.
이제 못 봅니다.
근데 오늘 홈런 소감.
뭔 소리야? 아, 나 이러면 부끄러워.
오늘 308호, 오늘 308호.
308호.
오늘 308호 캐리했다.
캐리. 308호 캐리.
308호. 영수 빠지면 안 되지.
아, 동주. 일단 저희 먼저 찍고 동주 기다려. 야, 저 준비야 빨리 와.
아, 빨리 와라.
야, 동주야 고생했다.
고생했다, 동주.
아, 실수로 해봐요.
하나, 둘, 셋.
네. 이제 그만 찍자. 내일 가.
결승이 다 같이 코치님 감독님하고 선수들 다 같이 간절했는데 이길 수 있게 좀 보탬이 돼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전략은 없었고 준호 형을 믿었습니다. 준호 형은 저랑 항상 두산에서부터 많이 맞춰봤기 때문에 그런 거 딱히 없이 들어왔습니다.
제가 무조건 막겠다라는 생각으로 임했습니다. 부담이 없지 않았고 그래도 제가 해야 될 역할을 주신 거니까 최선을 다하려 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이제 고척 가면 목 빠져라 이제 화이팅을 가야겠고, 단체전 목표 당연히 우승이고, 저희 팀원들 너무 타격적인 부분에서 말할 것도 없고 투수 지금 불펜이랑 선발 일단 누가 나갈지 모르겠는데 너무 좋은 투수여가지고 문제없이 깔끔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. 한 시즌에 대한 소감이요? 그래도 목표했던 걸 조금이라도 이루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다행인 한 시즌이었습니다. 여기 진짜 문경 오기 정말 힘든 곳인데 한 번씩 찾아주시고 오늘도 첫 챔피언 결정전이라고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문경 멀지만 그래도 가끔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오랜만에 토너먼트식 경기해가지고 되게 긴장감 있고 그랬는데 일단 첫 경기 무난하게 이기게 돼서 기분 좋습니다. 솔직히 말하면 중요한 경기다 보니까 부담감도 있긴 했는데 그래도 감독님 믿어주시고 내보내주신 거니까 최대한 보답하려고 했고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좋은 결과로 이어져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저희가 1점 차로 지고 있고 투아웃 2, 3루였는데 최채흥 선배님 거 볼을 많이 쳐봐가지고 그 라인만 그리고 하나만 와라 하나만 와라 하고 있었는데 딱 그 공이 와가지고 적시타가 나온 것 같습니다. 네, 그 타석 들어가기 전에 직구 인코스 많이 쓴다고 한결이가 말해줘가지고 하나만 딱 노리고 갔는데 초구부터 그 공이 와줘서 과감하게 돌린 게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1인분은 한 것 같아서 <laughs> 뿌듯합니다. 예. 아무래도 이런 단기전은 수비가 중요하다 보니까 긴장하는 게 없지 않아 있었는데 하면 할수록 이제 긴장 풀리고 제 플레이가 나온 것 같아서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아침밥 잘 먹고 코치님들, 선배님들, 감독님들 말 잘 듣고 최대한 이 팀에 녹아들려고 스타일에 녹아들려고 한 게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지금 너무 잘 지내고 있어가지고 만족하고 있습니다. 일단 나가게 된다면 제가 할 수 있는 플레이는 다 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겼고요. 오늘로서 여기까지 온 만큼 꼭 이길 수 있도록 이기는 경기하도록 보탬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군대라는 곳에 와 있는데도 이렇게 한결같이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 너무 감사하고 응원에 보답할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